에이엠 구백 킬로헤르츠, 에프엠 구십오 점 구 메가헤르츠, MBC 라디오입니다. 에이치엘케이비.
행복한 세상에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.
세상을 만나다 MBC 라디오에서 두 시를 알려드립니다. MBC 두 시 뉴스입니다.
지금 시각은 두 시 오 분입니다.
박준형 두시 만세!
정경미의 두시 만세!
여러분 안녕하세요. 갈갈이 박준형입니다.
국민요정 정경미입니다.
당신의 어릴 적 꿈은 무엇이었습니까? 정경미 씨의 어릴 적 꿈은 역시 개그우먼 배우.
배우. 멜로 여배우.
멜로 여배우.
네. 준형 씨는요?
저는 개그맨이 꿈이었습니다.
어, 뭐 비슷한 쪽으로 다 왔네요.
꿈, 꿈을 이룬 거죠.
아, 꿈을 이룬 거고 나는 어, 비슷한 일을 하고 있고.
예. 어. 비슷한 쪽으로 온 거야. 예. 지난달에 통계청에서
이천이십일 년 사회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열세 살부터 서른네 살까지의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어떤 직장을 원하는지.
아하.